5등급 제주마 10마리가 출전하고 있는 1000m 핸디캡 경주. 3세에서 8세마가 출전을 하고 있는 경주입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출발 보조요원들 빠져나옵니다. 경주의 1000m 제주의 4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외곽에서 9번 쾌속항우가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 안쪽에서는 7번 북극성이 따라가고 있고 3위권 바깥쪽 4번 미소공주, 외곽에서는 10번 한백돌파가 자리하면서 9번, 7번, 10번, 4번, 안쪽 2번, 중위권에서는 5번, 3번, 하위권 8번, 6번, 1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 선두는 9번 쾌속항우 근소하게 앞서면서 머리채 접전 펼칩니다. 인코스 7번 북극성과 함께 두 마리가 뭉쳐있고 3위권 외곽 쪽 나윤에서 10번 한백돌파가 기회를 노리면서 격차는 1마신차, 안쪽 4위권에서는 4번 미소공주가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갑니다. 선두 7번 북극성과 바깥쪽 9번 쾌속황후가 근소하게 앞서면서 이제 4코너에 먼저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격차 2마신차 벌어진 채 3위권 10번 한백돌파, 4위는 4번 미소공주. 격차 크게 벌어진 채 5위권 5번 공작과 안쪽 2번 얼룩동자가 맞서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종반 7번 북극성과 안쪽에서는 10번 한백돌파, 바깥쪽 9번 쾌속황후가 맞선 가운데 종반 3마리의 3파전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선두 7번 북극성 어려운 선두, 바깥쪽 9번 쾌속황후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인코스 나위에서 10번 한백돌파 좋은 걸음으로 앞서기 시작합니다. 7번, 10번, 9번 3마리의 종반 접전, 선두는 7번 북극성 다시 한번 앞선 가운데 이마신차 벌어진 바깥쪽 9번 쾌속황후가 근소하게 2위권, 안쪽에서는 2번 바깥쪽 6번 공간비행으로 섭니다. 선두는 종반 9번, 바깥쪽 6번, 7번 두 마리만 9번, 7번, 6번, 7번, 9번, 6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 종반 3마리의 접전이 돋보였.